투고 리플레어 방에 공유합니다. 카나리 X라고 형들 송버드네트워크 위에서 나온 rebase 프로젝트입니다. 코인명은 CNYX입니다. 자, 형들 제가 보내는 링크 댓글에 링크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가셔가지고 절차대로 하시면 형들 2000개의 CNYX 코인을 미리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형들이 join airdrop 누르고 이제 캡처 사진을 보이는 대로 그대로 적습니다. Submit detail 누르시고요. 트위터 아니네요 형들. 텔레그램 주소 아이디 이렇게 넣으시고 트위터 follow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트위터 주소 넣고요. 자신의 송버드 주소를 또 넣고요. 밸런스 누르시면 형들이 airdrop 받은 거 확인이 가능하다 얘기입니다. 자, withdraw 누르면 형들이 토큰 분배는 12월 12일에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저의 주소를 형들께 링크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받아두시고 나중에 형들 꺼내 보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후구들의 반란.